아, 아,
바닥 싫어?
열매님 레고 좋아하시나요?
다 깔아놨어. 뭐.
자, 일단은 맨 첫 번째로 딕스 기숙사 먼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꾸몄을까? 어, 뭐야? 이거 뭐지? 냉장고 아니야?
그거 옷장이야.
아, 옷장이라고 이게?
어.
어디 봐서 이게 옷장이지?
설명이 미안하다. 이거 보여줘. 어그로 끌었다야.
아, 진짜?
어. 정말 세계 최강 옷장이다.
아니, 근데 이거 기숙사 배치를 보니까 조금 정렬이 잘 안 돼 있는 게 그냥 자기가 뽑은 아이템 싹 다 넣어놓은 것 같지 않아? 아닌가? <laughs> 구독해줘. 자, 다음은 수학자님 방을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얍.
와.
어, 근데 학자님도 되게 여러 가지를 그냥 좀 놓으신 것 같은데 이거 하동이 방에서 봤던 것 같고 이거 귀엽다 이거.
와, 귀엽다.
그치 그치.
엄청 귀엽다.
이거 탐나는데? 나 이거 들고 가도 되나?
와.
어, 절도
뭐야, 들어가.
도둑이야 도둑이야.
어, 도둑이야 도둑이야.
도둑이라니. 아니, 너무 예뻐서 말이 그렇다는 거지. 설마 내가 진짜 훔쳐가겠다는 아. 거겠어요. 저 창문 약간 아이스크림 가게에 있을 법하지 않아?
약간 배스킨 라빈스 같은.
저거 뭔가
어? 뭐야, 저거 내 방에도 있는데.
이거 너무 사람 냄새 난다 이거. <laughs> 옷걸이.
사람 냄새.
야, 냄새 맡은 사람 누구야?
아, 근데 저거 슬라임 진짜 귀엽다. 가지고 싶다.
인정. 나 이거 갖고 가고 싶다. 나 수학자님 방 잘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해줘. 다음은 카오방. 어, 뭐야?
와, 연날리네.
어, 진짜 연날리네?
와.
어, 아, 맞네.
여시네?
아, 근데 카오가 그런 말을 하긴 했었어. 내 방 가면 빡칠 거라고. 무슨 느낌인지 알겠어. <laughs> 왜 이렇게 좋아해? 무슨 느낌인지 알겠어. 두 번 다시 안 올게. 자, 절제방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안에, 안에 절제 있다. 절제.
어, 연습하고 있네.
아니, 절제방 완전 귀여워. 뭐야? 어, 이게, 이게 진짜 너무 귀엽다. 이게 다 한 것 같아.
저게 침대야?
야, 절제방 너무 아담하고 귀엽다.
해먹은 놀이요.
이거는 그건가? 이제 들어가는 입구, 이거 나가는 출구.
아니, 이거 그 아, 잘못 설치한 거.
아, 잘못 설치한 거. 아, 창문도 이쁘다, 저거. 창문이 진짜 위치도 잘 잡았고 너무 이쁜 것 같아, 전체적으로.
절제 조심해. 저거 언제 셀포가 뜯어갈지 모른다.
예? <laughs> 일단 절제님 방 잘 구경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위트님 기숙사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오! 얘 방 아담하다. 이거 창문이 다 했는데?
그러네. 저거 창문이 뭔가 두 개 다 올리는 것 같아.
야, 뭔가 딱 놓을 곳만 깔끔하게 놓은 느낌? 야, 근데 위트가 의외다, 되게. 생각보다 너무 깔끔한데?
근데 여기 냉장고가 없네. 컴퓨터도 없고.
위트는 알고 보니 깔끔한 성격이었다. 구독해줘. 오늘도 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안녕.
You gotta notice, yeah, I'm falling in love. Uh, You're feeling something, yeah. You cannot control. Just in time you came and you changed all my.